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광복절이 끝나고 금요일 날이 밝았습니다. 불타는 금요일. 자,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에 오늘 어떤 또 사연들이 올라왔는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인기글 베스트 1, 2, 3를 시간 되는 대로 알아보도록 하죠. 요즘에는 글이 많고 댓글이 많아서 3등까지도 못 보고 한 1등, 2등 정도 보면 시간이 끝나더라고요. 자, 파이파파에는 파이코인을 좋아하는 사람, 파이코인을 싫어하는 사람도 모두가 모여서 섞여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글을 작성하거나 댓글을 달 때도 매너 있게 서로 소통하면 서로서로 좋겠죠. 자, 오늘은 또 어떤 사연들이 올라왔는지 함께 보죠. 자, 인기글을 눌렀습니다. 아무래도 휴일이었으니까 이렇게 조회수가 평소보다는 좀 떨어져 보이죠. 자, 1737 닉네임 OMG 제목 악재가 또 떴습니다. 심각합니다. 자, 어제 또 올려주셨는데 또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또 다른 거를 잠깐만 눌려보도록 하죠. 그냥 해리스에게 두들겨 맞고 나니 트럼프에게 삥까지 뜯기게 됐습니다. 파이의 앞날이 심히 걱정됩니다. 자, 뭐 대략 보니까 크게 뭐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900대 900. 자, 951 닉네임 소나무 7 제목 팀원 중 한 명이 중간에 포기할 경우. 자, 어떤 사연인지 함께 보도록 하죠. 한 2년 정도 1300개 정도 채굴하다가 포기한 팀원이 있는데요. 2년으로 생각했을 경우 팀원 중도 포기 시 그 팀원으로 인해 받을 수 없는 수량이 대략 어느 정도 될까요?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자, 댓글에는 정답이 항상 있기 마련이죠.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1300개 아닌가요? 그런가요? 제가 이득 점수가 보너스 0.25인데요. 그분의 로그인 수 곱하기 0.25, 기본 채굴률 곱하기 부스터 곱하기 0.25 곱하기 24시간, 이 referral 덕에 하루 얻는 파이 수량일 겁니다. 부스터도 포함해야 될까요? 그게 공식입니다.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그럼 답이 나왔죠? 요렇게 요게 이제 기본 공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경우의 수가 다릅니다. 글쓴이의 채굴 공식에서 그 부분만큼 제외하면 나오겠지요. 또한 매월 저감된 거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나오죠. KYC 인증 통과하면 문제 없을 듯요. 코어팀에서 그 기준을 mainnet으로 변경한다는 소문도 있었네요. 현재는 그분이 KYC 인증 받았으면 다 들어오겠죠? 앱을 지우고 안 한다네요. 인증 안 받았으면 꽝입니다요. 그러니까요. 아, 인증을 안 받으신 것 같죠? 앱을 아예 삭제하신 거 보니까. 계산식이 아마 복잡할 거예요. 상대방의 채굴 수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소나무 7님께서 2년 동안 받으시었던 0.25점의 가산점이 날아가는 것이니 저라면 최소한 KYC라도 받게 하고 그만두게 하시는 게 어떠신지. 의지가 없어요. 앱을 지웠다네요. 그래서 부탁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 중이거든요. 그래도 지금 소통이 되면 뭐 한번 말해볼 수는 있겠죠. 충분히. 어차피 뭐 날렸다 치고 돈 앞에 장사 없다고 KYC까지만 해달라고 하고 돈으로 매수하세요. 불끈. 그리고 그 모아놓은 파이도 온라인 시세로 물품거래 내가 사겠다 하시고 의지가 없는데 사진 찍고 민증 올리라 하면 귀찮아서 할런지 모르겠네요. 제가 많이 해봤는데요. 날 잡고 만나서 직접 해주세요. 제일 좋은 방법은 만나서 파이코인 비번 달라고 하세요. 공폰이나 태블릿에 파이 앱과 브라우저 설치하고 KYC 인증 신분증 달라고 해서 직접 해주세요. 그리고 소나무 7님이 그것으로 채굴을 진행하시던 파이라고 끝나고 가지고 가시던 하시면 되죠. 아, 제 referral 같아서 막 가슴 깊은 곳에서 욱하는 게 올라오네요. 불끈. 그렇게까지는 안 해주시겠죠 아마. 글쎄요. 좀 더 생각해 봐야겠어요. 한번 물어는 봐야겠어요. 민증으로 인증하고 사진 찍을 생각이 있는지. 파이코인은 진짜 대박 예감이 들거든요. 댓글이 짧은 줄 알았는데 지금 상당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위에 공식이 이미 다 나왔는데 혹시나 하고 지금 연락해봤는데요. KYC 인증할 생각이 1도 없네요. 참 웃기네요. 그분 복입니다. 신경 끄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그러게요. 감사합니다. 절대 안 할 겁니다. 제 referral도 그런 사람 있습니다. 복을 차는 사람이 있어요. 안타깝네요. 자, 밑으로 쭉쭉 내려가 보죠. 댓글이 뭐 상당히 많죠. 자, 이쪽이 끝이네요. 계산이 무지 복잡합니다. 저는 대략 25% 계산합니다. 제 계산법이면 1300개 곱하기 0.25는 325개. 계산 오류 같습니다. Referral 1인이 25% 담당한다는 건데 그럼 referral 5인 있는 pioneer가 4명이 안 한다 하면 그분 파이가 하나도 남질 않습니다. 복잡하네요. 아, 맞네요. 제가 틀렸네요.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제가 수학이 약해서요. 시다바리님 아이디만 보고 수학에 약할 것이라고 선입견이 있었는데 하여튼 제가 틀렸습니다. 인정. 저는 초대자가 아니에요. 뭔 코인에 신분증 사진 찍냐고. 특이한 경우죠. 초대를 이렇게 요청하신 분이 안 할 줄이야. 자, 소나무 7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2등을 차지했습니다. 3등을 만나보러 가보죠. 900번대 900 927 닉네임 나율486 제목 파이의 가격을 추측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그 방향성은 예측이 가능합니다. 나율486님은 뭐 글 많이 올려주고 계시죠. 내용을 함께 보죠. 자, 이더 파이 비트코인 이렇게 나와 있고 파이스토어 나와 있고요. 자, 크리스 코즈마의 글 정리 8월 15일. 자, 밑에 파이스토어 나오고 IOU 시세 나오고요. 자, 내용이 좀 있습니다. 살짝 내려가 보니까 시장 가격 결정, ICO 최초 코인 공개. 파이 네트워크는 ICO가 없다. 누구나 공평하게 기회가 주어짐. 시장 공급 및 수요. 자, 공급보다 수요가 더 크다. 가격은 올라간다. 파이의 공급은 엄청 오랜 시간 소요. 파이 유저 수가 올라가면 파이 채굴률이 감소한다. 인식된 유용성과 가치, 파이의 다양한 사례, 수많은 나라의 P2P, 파이는 광범위하게 분산된 DApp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거대한 플랫폼 그 자체다. 유동성 및 거래소 상장, 여러 거래소를 통한 쉬운 접근성, 가격이 올라간다. 파이는 사용자 수, 다양한 생태계로 인해 상위 거래소에 상장될 확률이 높음. 시장 감정과 광고, 파이는 현재 출시 후 5년 5개월이 된 시점, 인내의 정점, 올해 연말 1,000만 명의 개척자와 함께 open mainnet 진입 예정. FOMO, 놓치고 있는 것에 대한 공포로 인하여 손해를 보거나 뒤처지는 것 같다는 강한 느낌. Fear of Missing Out 현상이라는 감정으로 인한 사용자 수가 기하학적으로 증가. 수요가 올라가니까 가격이 올라간다. 가격을 추측하는 세부적인 단서, 공급. 장점. 파이의 적절한 분배는 부의 집중화를 방지하기에 일부 고래들이 파이의 가격을 조작할 수 없음. 기간에 따른 lockup 비율을 보면 1년 플러스 3년. Lockup 비율이 전체의 78% 물량이 잠겨 있음. 파이는 무료가 아니라 노력을 통해 보상이 주어짐. Util, lockup, 방패, 노드, referral, P2P 등. 단점. Open mainnet 시점에 초기 유통 공급량이 200억 개일 것이라고 명시했지만 현재 약 7억 4천만 개로 추정, 엄청난 불일치.
Open mainnet 전후로 2차 migration이 예정되어 있어서 총 유통 가능 수량이 증가. 하지만 on-chain lockup으로 인한 2차 마그 시 유통되는 물량을 어느 정도 약 20에서 30% 흡수할 것으로 예상함. 채굴은 우리가 죽기 직전까지 마치 비트코인처럼 2140년에 채굴 종료. 채굴되지 않을까 생각함. 매월 채굴률이 감소하면서. 파이에 대한 생각. 시작가를 100% 추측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Open mainnet 정식 상장은 파이 네트워크의 종착역이 아니라 그때부터 시작이다. 파이는 수천만 명의 사람들로 이루어진 시스템, 기술, 유틸리티로 구성된 생태계임. 파이는 단순한 코인이 아님, 마치 살아 숨쉬는 웹 3.0 기반의 기여도에 따라서 보상, 거대한 플랫폼이다. 그 자체라고 생각함. 파이는 KYC 더하기 유틸리티 더하기 실물 결제 기반의 암호화폐 더하기 분산화된 대규모 노드 더하기 엄청난 규모의 커뮤니티. 현재는 FOMO가 없지만 현금화할 수 없으니까 분명히 open mainnet 이후에는 이러한 감정으로 인한 사용자 수가 기하학적으로 증가하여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 가격이 상승할 것임. 결론! 파이의 시초가를 정확하게 추측할 수는 없지만 파이 네트워크는 장기 프로젝트로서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우리와 함께할 것임. 견지망월 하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좀 더 넓게, 좀 더 멀리, 점점. 자, 길게 이렇게 풀어서 적어 주셨습니다. 자, 결론이 아무래도 제일 중요하겠죠. 우리와 수십 년 동안 함께 할 거고 가격을 추측할 수는 없지만 장기 프로젝트다. 자, 내용이 상당히 방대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바로 위에 요게 이제 키포인트죠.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요게 포인트겠죠. 자, 내용이 상당히 방대했기 때문에 댓글로 민심을 위에와 아래만 함께 보죠. 자, 따봉이 막 나왔고요. 별 5개 쭉쭉 내려가 볼게요. 자, 밑에도 뭐 그냥 따봉이 많네요. 최고 나왔고 감사합니다 나왔고요. 글은 많지는 않네요. 너무 오래 끌어서 이탈자가 많이 발생되어 실패 가능성 농후, 오픈하고 유입자가 생기는 방향이 더 나을 듯. 자, 따봉이 주를 이루고 있네요. 자, 나율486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3등을 차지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되겠죠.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